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정기준 원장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이번 주 좀 주춤했지요. 그동안 너무 올랐습니다. 특히 지지난주 시장 너무 탄력적이었죠. 예상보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게 나오면서 일제히 강세 흐름을 보였었는데 그 전부터 시장이 좀 오르기 시작을 했었어서 부담이 있었어요. 그리고 환율이 또 많이 떨어졌죠. 원달러 환율이 치솟다가 많이 떨어졌는데 환율이 단기간에 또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는 거기서 반등에 대한 어떤 우려도 있었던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번 주 좀 쉬어가는 분위기여서 다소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제로 되는 것은 쉬어갔다라는 거죠. 이게 본격적인 하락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은 좀 단기적으로 낙폭이 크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안심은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코스피 차트 보겠습니다. 코스피 차트 이렇게 보니까는 그동안 오른 게 참 가파랐었죠. 저점 9월 30일 날 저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때 저점이 얼마지요? 2134선. 2134선에서 지난주, 이번 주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고점을 보게 되니까는 2499선. 그러니까 2000, 거의 500선에 닿았었네요. 500선에 닿자마자 아 뜨거워 하고 그렇게 떨어져 내려왔습니다. 464포인트, 그러니까 거의 17%? 뭐 그렇게까지 단기에 오르다 보니까는 시장이 좀 지칠 수 있었다 보여지고 있고, 수급이 다소 약해졌습니다. 수급이 다소 약해진 이유는 이제 외국인 투자자와 관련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차트 보시면은 외국인이 그동안 특히 지난주에 많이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주 순매수 규모가 많이 줄었어요. 삼성전자하고 LG에너지솔루션 때문에 오늘이죠. 오늘 녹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18일 날 시장에서는 외국인 조금 매수를 했었는데 이번 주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매도 우위입니다. 순매도를 오랜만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쭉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순매수세가 9월 마지막 주부터 계속 이어졌다가 처음으로 외국인 순매도를 보이게 된 거예요. 이거는 원달러 환율하고 연관이 된다는 거죠. 원달러 환율 동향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원달러 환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 가파르게 떨어졌습니다. 1443원까지 올랐다가 지난주 보시면은 1308원까지 떨어졌었죠. 그랬던 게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1340원까지 오르게 됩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좀 하락하거나 하방 경직성을 좀 보여주거나 하는 게 아니라면 오를 것에 대한 어떤 우려가 있다면은 접근하기가 좀 쉽지는 않겠죠. 한국 주식시장이요. 왜냐하면 환율에서 손해볼 건데 그만큼 좀 메리트가 없어지는 건데 구태여 지금 들어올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율이 어느 정도 튀었다가 어느 수준까지 갔다가 또다시 하락세로 좀 전환되는 게 확인이 되어야지만 외국인은 순매수로 다시 좀 유입이 될 수 있고, 국내 주식시장의 분위기나 흐름 자체도 그런 걸 바탕으로 한 수급이 유입이 되어야지만 좀 다시 활기차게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뭐 미국이 CPI, PPI도 나왔었고 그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미국은 금리를 올릴 거라는 연준 위원들 얘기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장을 견제하는 거죠. 시장을 그런 견제하는 분위기들이 계속 판단이 되고 파악이 되는 상황이라면 환율이 우호적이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 확실할 게 필요해요. 미국이 금리 인상 속도를 차근차근 조정해 나갈 거고 낮춰 나갈 거고, 물가 지표도 분명히 낮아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확신을 하는 상황이 되어야지만, 그래야지만 환율도 다시 안정을 볼 수가 있겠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너무 이제 채권 시장이라든지 달러화가 지나치게 과열되었다는 생각이 있었을 거고, 시장도 너무, 주식시장은 너무 과소되었다는 게 있었고, 그런 이유 때문에 시장이 환율이, 원달러 환율은 좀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외국인들의 수급을 불러왔다면 지금은 그런 매력도가 좀 낮아진 상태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해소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주 주식시장도 막 그렇게 당장 우리가 확인될 것이 확인이 되지 않는다면 활기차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특별한 악재는 없어요. 시장이. 특별하게 뭐 호재로 볼 것도 없지만은 특별하게 악재로 볼 것도 없기 때문에 제한된 조정이 있다면은 제한된 범위 내에서의 조정을 벗어나진 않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한된 범위 내에서의 조정이 마무리된 이후에는 또다시 지수는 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율도 보자고요. 환율이 만약에 오른다고 하더라도 이게 기조적으로 추세적으로 오른다고 보는 시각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었다고 확신이 든다면 어느 정도 환율이 오른 이후에는 또다시 내릴 것에 대한 기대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 게 맞는 거고요. 우려가 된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금리를 지속해서 올릴 것이라는 것. 새 우려죠. 근데 연준이 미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까요? 인플레이션은 빤히 낮아지고 있는데 무슨 목적으로 어떤 명분으로 금리를 올릴까요? 그럴 가능성. 올릴 수는 있지만은 속도는 계속 늦춰질 수밖에 없는 거고, 연준 위원들이 구두 개입을 하기는 하겠지만은 그것 자체가 시장을 꺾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의 시장 조정 이상이 나타나기는 힘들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좀 명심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시장은 약속한 건 없어요. 언제든 어떤 방향이든 무엇이든 시장은 약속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만큼 떨어지고 끝날 것인지 아니면 좀 더 깊게 이렇게 다음 주에 하락을 하고 끝날 건지는 아무도 몰라요. 중요한 것은 추세를 붕괴시킬 그런 하락이 나타나긴 어렵다. 최악의 상황까지 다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런 조정을 마무리하는 대로 시장은 다시 반등을 해 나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번 조정기 때 우리는 충분히 주식을 확보를 해놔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지 되냐? 그게 궁금합니다. 자, 단기적으로 보느냐 장기적으로 보느냐가 다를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어떻죠? 삼성전자는 오늘 올랐어요. 장중에 조금 더 오르기는 했었지만은 삼성전자 주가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시장을 방어하는 역할을 삼성전자는 계속 해주고 있다는 거고, 자, LG에너지솔루션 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은 그동안 시장이 조정받기 이전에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시장을 단기적으로 이끌어내는 것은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시장을 단기적으로 이끈다면 우리가 삼성 SDI에 대해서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LG에너지솔루션보다 이번에는 삼성 SDI가 좀 더 탄력적으로 흐름을 전개했던 게 있거든요. 물론 미리 조정을 받고 더 큰 폭으로 내려왔지만 이번에 무엇인가 변화가 좀 감지가 됐었다는 거죠. 이번에 공장 증설부터 해서 그렇게 되면은 뭐 어느 선이 될지는 정확히 모르지만은 어느 정도 선부터는 또 삼성 SDI는 분명히 탄력적인 반등, 그 선은 바로 시장 조정이 마무리가 되는 흐름일 겁니다. 우선 그런 측면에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2차 전지 관련돼서 종목들도 많은데 그 중에서도 또 폐건전지 관련주들이 최근에 못 올랐는데 리튬 관련된 종목들이 오히려 많이 올랐었죠. 리튬 가격이 좋으니까. 그러면 그 순환은 폐건전지 재활용으로 가겠죠. 또 흘러서. 다음 반등할 때는 폐건전지 관련 종목들이 또 탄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도 주목을 해야지 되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볼 거는 네옴시티 관련돼서 뿐만 아니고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며 중국도 경기 부양할 거고, 이건 뭐 장기적인 관점도 될 수 있을 텐데요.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그런 대형 프로젝트들이 글로벌적으로 많이 있을 때 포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사실상 공급이 턱없이 딸리게 돼요. 공급이 턱없이 딸리게 된다는 거는 자, 이게 반도체는 찍으면 되겠죠. 공장 늘려서 반도체는 찍으면 되는데 빌딩을 세우고 뭐 토목을 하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런 것들은 사실 노하우가 쌓여야 되거든요. 공장에서 찍어낸다고 그렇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쪽 시장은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 될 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건설주, 아직 부각이 안 됐는데 건설주, 그리고 건설 장비부터 해서 지금은 이제 현대건설기계 같은 기계, 중장비 기계들 종목들 오르는데 그거 배로 나르겠죠. 그럼 물동량도 어마어마해질 거고 배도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조선과 관련된 종목, 해운과 관련된 종목도 지금 선박 운임이 많이 떨어져 있지만은 그렇지만 다시 뛸 거예요. 그동안 원자재 가격 때문에 건화물 지수가 많이 또 오르고 했었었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부분에서 옮겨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감안한다면은 장기적으로는 조선, 해운, 건설, 뭐 철강도 낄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시장은 살아있습니다. 시장은 살아있고 중요한 거는 조정을 거치겠지만은 물론 그 조정폭에 대해서는 정해놓은 건 없지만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인 이후에는 재차 반등을 해서 나갈 겁니다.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다가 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유망한 종목들이 조정을 보이고 있으니까 저가 매수를 하는 전략이 다음 주 시장에서 좀 유망하겠다고 전해드립니다. 시장은 좋습니다. 다만 조정을 보일 뿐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